만약 당신이 실수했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감 대신 단지 해프닝일 뿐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한 번의 실수를 수십 번 곱씹으며 스스로를 자책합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좀 더 완벽하게 할 수 있었는데 라면서 말이죠. 하지만 우리와 함께 사는 이 존재들은 실수에 대해 전혀 다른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강아지가 100번째 실수를 했을 때조차 왜 여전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는지 그 비밀을 아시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상식을 뒤집어 놓을 충격적인 지식을 알려드릴게요. 반려동물의 행동 심리학을 통해 우리가 잊고 살았던 실수와의 건강한 관계 맺는 법을 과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아마 오늘 저지른 작은 실수 하나쯤은 사랑스러운 우리 집 강아지처럼 가볍게 털어낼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지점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강아지의 죄책감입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 돌아왔을 때 강아지가 귀를 뒤로 젖히고 눈을 피하는 모습을 보신 적 있나요? 바닥에 엉망이 된 흔적 옆에서 말이죠. 우리는 이 모습을 보고 아, 얘가 자기가 실수한 걸 아는구나. 죄책감을 느끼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수의 행동심리학자들의 결론은 단호합니다. 강아지는 인간이 이해하는 방식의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그 특유의 시무룩한 표정, 즉 잘못한 척 연기하는 행동은 사실 죄책감이 아니라 주인의 분노에 대한 예측과 회피 반응입니다. 과학적으로 강아지의 뇌는 복잡한 도덕적 추론이나 과거의 행동에 대한 반성을 할 수 있는 인지 능력이 인간만큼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소리 지르는 주인을 어떻게 달랠 것인가입니다. 이것을 학술적으로는 상황 의존적 회피 반응이라고 부릅니다. 강아지는 특정 상황, 즉 주인이 화난 목소리나 표정을 지었을 때 본능적으로 몸을 웅크리고 복종하는 자세를 취합니다. 이 자세는 수천 년 동안 무리 생활을 하며 학습된 갈등을 피하고 생존을 유지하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입니다. 비유하자면 강아지는 우리가 냄새를 맡는 순간 아, 지금 분위기가 안 좋구나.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주인을 진정시켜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실수란 과거의 후회가 아니라 미래의 위험 신호일 뿐입니다. 이 차이가 우리가 실수를 대하는 태도와 그들이 실수를 대하는 태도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강아지와는 조금 다르게 고양이는 실수 자체를 거의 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늘 완벽하게 사냥하고 완벽하게 착지하며 화장실 사용도 완벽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고양이의 완벽주의를 엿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도덕적 완벽주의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적응 행동입니다. 야생에서 고양이는 단독 사냥꾼입니다. 그들에게 실수는 곧 에너지 낭비이자 은신처 노출을 의미합니다. 만약 고양이가 사냥에 실패하거나 엉뚱한 곳에 배설하여 냄새를 남긴다면 그들은 곧바로 다른 포식자의 표적이 되거나 사냥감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고양이의 행동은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율을 얻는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착지 능력, 완벽한 착지는 생존에 필수적입니다. 넘어지거나 다치면 그들의 생명은 위태로워집니다. 이 자세 반사는 고양이가 지구상에서 가장 뛰어난 균형 감각을 갖게 만든 진화의 선물입니다. 배설물 처리, 고양이가 배설물을 덮는 행동 역시 청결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흔적을 지우려는 은폐 전략입니다. 자신의 냄새를 숨김으로써 더 큰 포식자에게 노출되는 것을 막고 자신의 사냥터 영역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비유해 볼까요? 고양이는 실수 자체를 할 필요가 없게끔 환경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최적화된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인간의 완벽주의가 타인의 시선이나 자아 비판에서 온다면 고양이의 완벽함은 철저한 자기 보호 본능에서 비롯된다는 점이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그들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살기 위해서 완벽합니다. 자, 이제 반려동물의 태도를 통해 우리 인간의 실수 공포증을 돌아볼 차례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실수에 취약할까요? 왜 한 번의 작은 실수가 우리를 며칠 동안 괴롭히는 걸까요? 인간의 실수는 인지심리학적으로 사회적 학습과 자아 개념의 형성 과정에서 깊이 뿌리내립니다. 조건화된 학습. 어린 시절 우리는 실수했을 때 꾸중을 듣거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을 때 실망하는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얼굴을 보며 자랍니다. 이것은 실수는 곧 처벌 또는 애정 상실로 이어진다는 강력한 학습 효과를 만듭니다. 우리는 이 경험을 통해 실수 자체를 나쁜 것, 피해야 할 것으로 조건화합니다. 사회적 비교와 체면. 성인이 되어서는 타인과의 비교와 체면이라는 복잡한 사회적 개념이 개입합니다. 실수는 곧 나의 능력 부족을 의미하고 이는 사회적 지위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까 봐 두려워합니다. 강아지가 주인의 화를 두려워하듯 우리는 사회의 비난과 평판 하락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내재화된 비판자. 가장 심각한 것은 우리 안에 내재된 가혹한 비판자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초자아의 부정적인 측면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 내재된 비판자는 실제 외부의 비난보다 훨씬 더 가혹하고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며 완벽주의의 늪으로 몰아넣습니다. 비유하자면 우리는 실수를 한 번 넘어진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최종 성적표에 찍힌 F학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고방식이야말로 우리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사랑스러운 반려동물들에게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들의 행동 심리에서 추출한 실수를 건강하게 털어내는 세 가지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지금 여기에 집중하라. Focus on the now. 강아지는 과거의 실수에 연연하지 않고 오직 현재의 자극에 반응합니다. 실수로 신발을 물어뜯었지만 지금 주인이 간식을 주면 세상 모든 것을 잊고 기뻐합니다. 이들의 뇌는 과거의 사건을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긍정적인 자극을 우선순위에 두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우리도 배워야 합니다. 실수에 대한 자책은 과거에 갇히는 것입니다. 반려동물처럼 실수가 일어난 후에는 현재의 문제 해결과 현재의 긍정적 활동에 의식을 집중하십시오. 한번 넘어져도 그 다음 발걸음을 어디에 디딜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 상황과 나를 분리하라. Separate action from identity. 강아지는 침대에 오줌을 싸는 행동을 했을지언정 그 행동 때문에 나는 나쁜 강아지야 라고 자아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행동은 단지 특정 상황의 반응일 뿐 자신들의 정체성을 훼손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너무 쉽게 실수한 행동을 자신의 정체성과 결부시킵니다. 내가 실수를 했다가 아니라 나는 실수하는 사람이다 라고 결론 내립니다. 이 강력한 자기 비난의 고리를 끊으십시오. 실수는 당신이 한 행동이지 당신 자체를 정의하는 정체성이 아닙니다. 셋, 다시 시도하라. 실패는 데이터일 뿐이다. Treat failure as data. 고양이는 수백 번의 사냥 시도 중 많은 부분을 실패합니다. 하지만 그 실패 때문에 사냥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더 나은 다음 시도를 위한 데이터로 활용합니다. 이 각도에서는 안 되는구나, 이 속도로는 잡을 수 없구나라는 정보를 뇌에 축적할 뿐입니다. 실패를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당신의 기획서가 반려되었다면 그것은 당신이 무능하다는 증거가 아니라 이 기획서의 특정 부분이 개선이 필요하다는 데이터일 뿐입니다. 실패를 개인적인 결함이 아닌 실험 과정의 피드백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완벽주의의 늪에서 벗어나 다시 시도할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가장 가까운 가족, 반려동물을 통해 실수를 대하는 건강한 태도를 배웠습니다.
강아지가 죄책감 대신 현재를 선택하고 고양이가 실패를 데이터로만 받아들이듯이 우리도 실수에 덧씌워진 사회적 압박과 내재된 비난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실수는 F학점이 아니라 다음 레벨로 가기 위한 체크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는 실수를 하더라도 사랑스러운 우리 집 강아지처럼 잠시 웅크렸다가 금방 털고 일어나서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오늘 하루를 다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여러분의 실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 귀중한 지식을 잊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진진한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